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뭔 얘기를 할 거냐면, 인생 살면서 내가 후회, 가장 후회하고, 어, 그리고 내가 그래도 한 반백년 살아보니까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거, 딱 한 가지만 꼽는다면, 음, 그거는 바로 남 얘기. 남 얘기는 정말, 어, 도움이 일도 안 돼요. 저도 남 얘기를 한 적이 있고, 그래서 상처를 준 적도 있고, 엄청나게 많이 후회도 한 적이 있어요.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 그런 의도는 아니었고, 음, 상처를 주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음, 그냥, 음, 그때는, 어, 무슨 생각으로 했는지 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내 생각엔 굉장히 나는 친하다고 생각했어요. 친하다고 생각하고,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음, 좋게 생각하고 있었고, 어, 좋게 생각하고 있었고, 그리고, 아, 요런 요런 점은 좀 고쳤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어, 이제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은 애정 표현일 수도 있고, 어, 관심의 표현일 수도 있고, 예. 그랬는데, 아, 결론적으로 그 사람이 돌아서 돌아서 그 얘기가 그 사람 귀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굉장히 불쾌하고 기분 나빠하더라고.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기분 나빠하고 불쾌했어요. 그래서, 어, 그 다음부터는 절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예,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내 얘기를 해도, 어, 그냥, 아, 내가 실수한 게 있으니까 내가 그때, 어, 그런 나쁜 의도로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기분 나쁜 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자, 남 얘기를 할 때, 음, 그 사람 앞에서도 하지 마. 그 사람 앞에서도, 어, 하지 마세요. 그 사람 앞에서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만약에, 음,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고, 아, 이런 경우는 해도 돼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 사람이, 어, 나한테 조언을 구해. 예. 아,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라든지, 아니면은, 어, 아니면 어떤 가르침을 필요한다고 생각하고 나를 리스펙하고, 어, 뭔가, 어, 자기가 힘든 상황에서 어떤 조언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나한테 질문을 했을 때, 진짜 이 말이 그냥 그, 그 사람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때, 이럴 때는 그 사람이 원할 때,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사람이 원할 때는, 어, 해도 돼요. 근데 이건 이 기본 조건은 밑바탕에 서로에 대한 리스펙, 서로에 대한 존중이 깔려 있을 때만 해야 돼요. 그 믿음이라든지 존중이라든지 이런 게 밑바닥에 깔려 있을 때만 그 사람하고 단둘이 있을 때 해줄 수 있는 거지, 웬만하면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는 그 사람 얘기를 그냥 하지 마세요. 내가 후회해서 해보고, 그리고 어, 지금도 어, 가까운 시기면은 어제도, 예, 며칠 전에도 이런 일들로 제가 어, 직접적으로 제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뭐 당한 건 아니지만 다른 사람이 굉장히 상처 입고 이런 경우를 들었어요. 전에 들었어요. 남 얘기를 음, 하지 마. 예, 하지 마요. 그 왜 해? 전하지도 마세요. 전하지도 마. 남 얘기 전하지도 말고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안다고 생각하고 친하다고 생각해도 섣불리 그, 사, 그거, 그 사람을 판단을 해서 음, 그냥 뭐 조언이라고, 조언이랍시고, 예, 헛소리 짓거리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제가 해봐서 후회해서 하는 얘기예요. 예, 저보다 뭐 선배님들도 많고 하지만 제 구독자 중에 구십이 퍼센트가 남자, 삼십 대, 사십 대 남자가 구십이 퍼센트더라고. <laughs> 아무튼 이건 그냥 어, 동네 형으로서 아니면 그냥 한 살 더 먹은 사람으로서 제가 후회한 거니까 절대, 예, 저도 앞으로, 앞으로 제가 뭐 실수할 수 있어요. 저도 아, 안 해야 되는데 하면서 그냥 재미로 그 사람 얘기를 할 수 있어. 근데 아, 예, 진짜 안 할게요. 이 정도 후회했으면 안 해야 돼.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남 얘기 절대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 상처 받으면 그게 인과응보가 돼가지고 나한테도 올 수 있다는 걸 명심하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다른 사람한테 뭐 조언을 드리거나 아니면 충고를 할 입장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후회했던 점이기 때문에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